네, 구월 이십구일 안전관리팀 티비엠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날 잘 들어가셨나요?
네.
네. 네, 건강상 문제가 없는지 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혹시 뭐 다리나 팔, 뭐 발열, 뭐 이상이 있으신 분은 뭐 손을 들어주세요.
맞습니다.
네, 없으시면 오늘 아침 조금 상쾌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
뭐
조금만 넓게 서주세요. 자, 이제 팔 돌리기부터 먼저 할게요. 자, 준비 시작. 팔 돌리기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돌리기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. 한, 한 걸음만 똑같이 보여주세요. 어, 저희가 이제 주차 업무를 들어가기 전에 위험 요소가 뭐가 있는지 한 분씩 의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아 씨.
주차 저 안에서 주차 안내를 할 때 차에 차에 발이 밟힐 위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차에 뭐 발을 밟히는 위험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, 준호 씨.
아무래도 한여름에 이제 야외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열사병이나 열사병 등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 동원 씨.
주차 감시 주의를 좀 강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보행자와의 충돌을 좀 더, 아, 좀 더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승건 씨.
주행자의 그 폭언으로 인해서 저희 직원들이 스트레스가 좀 올라질 수 있는.
아, 예, 맞습니다. 네네. 네, 상우 씨.
어, 요금을 받는 등 차량과 가까이 다가가야 되는 업무가 있는데 그럴 때 차량과 충돌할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다들 말씀해 주신 의견 수렴해 봤을 때 가장 저희가 흔하게 일어날 수 있고 가장 위험 요소가, 위험 요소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차량, 차량과의 충돌이
차량과의 충돌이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차량과의 충돌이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차량 충돌에 관련해서 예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 분씩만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?
안전화를 신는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보호구 착용을 말씀해 주셨고요. 준호 씨.
차량과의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는 게.
네, 이게 달리는 차량과에는 거리를 유지한다는 걸 말씀해 주셨습니다. 우리 상호 씨는?
전방 주시를 하는 것도 교차로나 아니면 사각지대를 지나갈 때는 전방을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차량을 뭐 저희가 관리하는 입장에서 일단은 다른 곳을 보거나 핸드폰을 보고 있으면은 이제는 차량이 오는 것을 감지하지 못한 채 차량과 충돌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방주시 이제는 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제가 전방주시 확보로 하면 좋아를 세 번 외쳐주십시오. 전방주시 좋아! 좋아!
좋아!
좋아!
좋아!
좋아! 좋습니다. 자, 안전한 서울랜드는 우리가 만든다!
만든다! 만든다!
만든다!
만든다!
만든다! 자, 수고하세요.